여기는 국립전통예고의 향사 아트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향사 아트홀이 지금 이 모습을 갖추기까지 세계 최초의 교장 선생님의 기여가 아주 컸다고 하는데요. 과연 세계 최초의 교장 선생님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래서 저희 그분이 알고 싶다 팀이 국립전통예고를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분이 알고 싶다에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판소리 전공이고 이 친구들은 가야금과 해금 전공입니다. 같이 스승님께 불러드릴 노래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어떤 선생님께 불러드릴 노래인가요?
세계 최초 교장 선생님께 불러드릴 노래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세계 최초라니 그게 무슨 말일까요?
네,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은 대한민국, 아니 세계 최초 판소리를 전공하신 왕기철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저희 학교 교장 선생님이시자 대스승님이시죠.
와, 정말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한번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1985년 저희 학교에 오셔가지고 교편을 잡으셨어요. 또한 국립창극단에서 활발히 활동하셔서 2001년 대통령상을 수상하시고 명창 반열에 오르셨어요.
이번에는 향사아트홀 입구 쪽으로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간 되시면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왕기철 교장 선생님에 대해 잘 알고 계시나요?
당연하죠. 왕기철 교장 선생님께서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 및 고등학교를 교장 선생님으로 겸임하고 계시며 또한 판소리 학사 1호라는 타이틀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2017년부터는 저희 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며 저희를 위해 최고의 교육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계십니다.
혹시 향사아트홀의 향사는 무슨 의미일지 알고 계시나요?
그건 교장 선생님께 직접 물어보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아까 연습실의 학생들과 같이 교장실로 가보겠습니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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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네.
Excuse us, may we come in, sir?
Yes, come in.
Good morning, Mr.
Good morning, everyone.
Wang. 교장 선생님이시군요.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네, 저도 반가워요.
학생들이 교장 선생님께 영어로 인사하는 것을 보니 좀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맞아요. 우리 학교는 글로벌 예술 인재를 가르치는 학교이기 때문에 우리 예술을 통해서 우리 세계 한류와의 앞장설 예술 인재를 뽑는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예요.
역시 목표도 크게 삼고 계시는군요.
아, 그러면.
근데 혹시 향사아트홀의 향사는 어디서 따오신 걸까요?
예, 향사라는 그 이름은요, 이 학교 설립자이신 향사 박귀 선생님의 호예요. 향사 박귀 선생님은 제 스승이기도 하고 이 학교 설립자이시기도 해요.
지금까지 국립전통예술학교의 세계 최초 판소리 전공 교장 선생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소중한 인재들과 명창 교장 선생님을 만나 뵙게 되어 아주 영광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